윌슨, 저리로.
유키.
The timer started.
도와주세요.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이번엔 준비 끝났어요.
오케이.
이쪽이 충분합니다.
Good move there.
이거지.
Good move there.
어딜 씨발.
5 subjects left.
나 루크야. 무엇보다 나는 비침을 씹고 있다고.
Finally start my deep analysis.
레시피가 들어있진 않겠죠?
어, 다 있네. 오케이. 나 진화 완료. 장식 좀 이쁜 거 없나? 이거 이제 필요 없는데. 호크아이?
꼭 돌려줄게요.
그렇지. 끼자.
도구인가요?
아, 저거 어떻게 이기냐? 뛰어서 못 가긴 해. <laughs> 아니, 숲텔 타고 뛰어가든지.
빵이 식기 전에 배달할게요.
아니야, 번화가.
반짝이는 간판은 조금 부러워요.
하늘에 기도해. <laughs> 있다.
우리 매장에도 이런 게 있어요.
오케이, 깼다. 아야, 끌면 어떻게 뭐 할 수 있거든?
많이 다치지 않았음 좋겠는데.
안 오지.
여기저기 윌슨,
Everyone's going to be split into designated safe zones.
색을 바꿔볼까? 도와주세요. 안 되죠.
Good move there.
감사합니다.
What's that? I'll just write it down for now.
도와주세요.
야, 이거 순수 이제 너의 실력으로 답이 없어?
부드럽진 않을 거예요.
아니, 씨발 어떡하냐?
도와주세요.
와, 진짜 음흉한 새끼. 루트키 탈출 씨발 만들어 놓고 안 했어?
사람이 더 많아지면 좋겠어요.
와, 진짜 정신병 났네 저 새끼.
밀가루 포대보단 가벼워요.
야야, 나 죽이러 온다.
괜찮다고 해도 되려나요? 먼지가 많네요.
어.
Now one less survivor.
시체는
How would they expect you to react? We're getting ready to disable the temporary safe zones.
아, 손싸움이다.
It's time to end this pointless experiment.
윌슨, 저리로.
감싸주세요.
아.
좀 더 바삭하게 구워줄게요.
죽었다.
Step is taking longer than I thought.
어 진짜. 야, 어떻게든 또 버텨진다?
무슨 일이 생기려나 봐요.
보호막 캔슬이라. 쟤도 그거다. 계속 그거 씹는다. 근데 내 거 주워서 뭐 없을 거야 쟤는.
두렵진 않을 거예요. 윌슨, 저리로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무슨 일이 생기려나 봐요. 윌슨, 저리로 두렵진 않을 거예요.
아, 성범이 꼈다.
윌슨, 저리로.
어? 어, 죽었다.
You're moving.
야, 지렸다.
나쁜 아이가 아니에요.
I'll just write it down for now.
이거지.
This result will contribute to scientific progress.
어디 이 음흉한 새끼가.
금방
지렸다 이건. 이번 판은 명장면 많이 뽑았네. 1 등 1 등 하네. 어. 어. 와, 아니 루트킷 만들어서 탈출 알람 띄워 놓고 안 했어. 지금 미친놈. <laughs> 와, 이터긴 하네. 어. 인정. <laughs> 너 개 못하잖아 가능. 그 제스트 그거야 그거. 솔로가 실버긴 해. 어.